안녕하세요. 배우 임세주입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를 하는 아주 좋은 일을 만들었다고 해서 저도 작지만 저의 애장품을 전달해 보려고 합니다. 무엇을 드려야 조금이라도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짜잔! 제가 직접 만든 반지예요. 음, 뒤에 보시면 이렇게 손편지도 같이 동봉, 동봉을 <laughs> 했습니다. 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이렇게 무언가 액세서리 같은 걸 만드는 게 유행이라고 해서 저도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 별건 아니지만 잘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보시면 저도 지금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주 잘 늘어나는 재질이어서 누구의 손에나 맞을 수 있는 마법 같은 아이예요. 두 번째로 짠! 제가 직접 그렸었던 그림인데 어, 원래 그림을 그리는 취미를 갖고 있었는데 올해는 바빠서 한 점을 그리지를 못했어요. 음, 십구 년도 오월에 그렸다, 로사림이 그렸다라고 적혀있죠. 로사림은 제 세례명이에요. 음, 이것도 별건 아니지만 좋은 분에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것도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편지를 숨겨놓았어요. 음, 좀비 탐정을 얼마 전에 촬영을 다 마치고 어, 다음 작품을 위해 집에서 쉬면서 오디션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 집이에요. 하루빨리 예년처럼 평탄한 일상을 찾을 수 있게 다 같이 힘을 내서 마지막까지 으쌰으쌰 코로나를 물리칠 수 있게 음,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